빼앗아갔습니다. 쟁의 기간 중인 기업엔 방어권을. 이재명 정부는 요즘 기업을 상대로 실험 중인 듯합니다. 물 채운 솥에 기업과 성장을 넣고 온도를 높이며 언제까지 버티나 보는 거죠. 악법과 세금 폭탄은 땔감으로, 그리고 입으로는 친기업, 행동은 반기업인 헐리우드 액션은 덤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관찰 결과 아직 기업이 말만 그렇지 엄살이다. 또 철수하는 곳도 확정되지 않았는데 가짜 위기론이다 규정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나라가 기업과 노동 양날개로 날아야 한다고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실제로는 몸통도 귀족노조, 날개 또한 귀족노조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노란 봉투법을 업고 노조들은 더 거칠어졌습니다. 관세 직격탄을 맞은 현대차에 해외 부품 공장 건설하려면 노조 동의부터 받으라며 현대차 노조는 임금 인상 요구하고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노동자 지킨다는 노란봉투법, 과연 노동자를 지킬 수 있을까요? 귀족 노조 배 채워주느라 비정규직, 하청업체 노동자, 또 일자리가 절실한 힘없고 약한 청년들이 피해자가 될 것입니다. 기업의 남은 선택은 무엇일까요? 무대응으로 줄소송을 당하거나 자본 이탈을 검토하거나 국내 투자 외국 기업은 짐쌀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노조에는 창을 쥐어주고 기업에게선 방패를 빼앗아갔습니다. 쟁의 기간 중인 기업엔 방어권을 제공하기 위해 사업장 점거 금지법, 대체근로 가능법으로 불리는 공정노사법을 어제 대표 발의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을 보완하고 나라를 지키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이 대통령의 말 많은 맞습니다. 기업과 노동 중 한쪽 날개 꺾어놓고 대한민국이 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의 말엔 믿음이 안 간다는 국제사회 수군거림을 더 듣기 전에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이 나라 기업과 노동자를 살려낼 국민의힘의 노란봉투법 보완입법 그리고 공정노사법을 즉각 통과시켜야 합니다.